이번 주에 이 대출 옥죄기, 대출 규제가 사실 시장에서 상당히 여러 해프닝을 지금 낳고 있거든요.
네. 네.
특히나 우리 조건부 전세대출 같은 경우에 실제로 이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는 날, 실제로 이 실수요자, 그러니까 내가 실제로 이 실입주를 하지 않고 전세를 놓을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가 현재 지금 모두 다 막힌 상태예요.
네.
근데 이제 최근에 또 한두 개 또 좀 풀어준다는 얘기도 있긴 있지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대출 옥죄기에 나서서 대출 규제 때문에 지금 조건부 전세 대출이 지금 다 지금 막혀 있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현재 지금 시장에서 여러 부작용들을 낳고 있는데 거기에 연이어서 지금 대출 규제 이제는 입주 물량이 감소해서 가을 이사철 전월세 가격도 지금 들썩들썩한다.
네.
이런 뉴스에 좀 주목해 봤습니다. 즉 9월에 지금 수도권 입주 물량들이 전년 대비해서 한 9% 정도 감소를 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대출 옥죄기에서 전월세 수요는 사실 계속 늘고 가격은 계속 자극을 받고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대출 규제 영향이 있어서 서울 주택 매매 심리는 지난 8월에 비해서는 다소 상승세를 멈췄다라고 이 통계치에는 나오지만 실제로 여전히 이 상승 국면은 지금 유지 중입니다.
네. 네.
그래서 수도권 아파트 지금 전세 가격 자체가 지금 상승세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가운데에서 지금 대출 규제에다가 공급 물량은 적으니 입주 물량은 감소 여파로 인해서 가을에 이사철에 지금 이제 전세 월세들을 찾고 있잖아요.
네.
요런 데 상승세가 지속될 전망이다라는 이런 뉴스입니다. 실제로 보통 집값 상승률을 우리가 예측을 할 때 거래량, 거래가 많이 동반하면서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는 임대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거든요.
네.
전세 월세가 올라가면 특히나 전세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갭이 줄어들면서 매매가가 밀어 올리니까요.
네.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경매 낙찰률까지 이렇게 세 가지 지표들을 보통 보게 되는데 실제로 이런 지금 전월세 시장의 가을의 움직임이 좀 심상치 않을 수 있다. 즉 실제로 매매 시장의 대출 규제가 강화될수록 이 전월세 수요가 상대적으로 계속 늘어나면서 가을 이사철이 지금 본격화되는 시점에서는 전월세 가격을 계속 자극할 수가 있고 그러면 집값 상승으로 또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시장 참여자분들은 이런 시장 흐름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네.
이런 의미에서 이런 뉴스에 좀 주목해 봤습니다.